Hello everyone. 네, 안녕하세요. 레나정입니다. 오늘은 한국말인데 이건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지? 라고 하는 표현들 바로 살펴볼게요. 왜 영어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느낄 때가 있죠? 이 한국말을 영어로 표현하고 싶은데 뭔가 부족해 라고 느낄 때가 있는데 오늘 이 표현은 리얼하게 알려주는 그러한 표현이에요. 한국말로 일단 보면 뒤끝이 좀 남았네요 라는 뜻인데요. 우리 영어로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요? 영어에서는 salty를 이용하고 있죠. 같이 문장 읽어볼게요. I'm still a little salty. I'm still a little salty. 여전히 나는 salty해 라는 건데요. 우리 salty는 그쵸, 음식이 짤 때 표현할 수 있는 단어인데 그것 말고도 감정이 upset, angry, annoyed 이렇게 뒤끝이 남아서 아직까지 화가 나 있는 꽁에 있을 때 feel salty를 쓸 수 있어요. 이 표현은 속어로 알아두시면 유용할 것 같아요.
He was salty.
Yes, a little bit.
He was salty.
Yes, a little bit.
I'm still a little salty. 그래서 salty에 관한 표현이었고요. 두 번째는 기대하지 마, 꿈도 꾸지 마, 김칫국 마시지 마 라는 한국말 있죠? 그 표현을 영어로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네, 영어에서는 Don't hold your breath를 쓰는데요. 일단 우리가 don't를 먼저 없애고 보면 hold one's breath. breath는 그쵸, 숨을 잡다라는 건데 숨을 죽이고 기다리다라는 말이 돼서 기대하다라는 뜻이 돼요. 여기에 don't를 붙이면 don't hold your breath. 가능성이 희박하니까 기대하지 마 또는 한국적인 표현으로는 김칫국 마시지 마 라고 할 때 이 표현을 쓸 수 있어요.
Don't hold your breath, kid. Don't hold your breath, kid.
예문을 보면 우리 요즘 핫한 BTS will release a new album in late March. BTS가 3월 말에 새 앨범을 낼 거래. 그랬더니 한 팬이 I'm holding my breath. 숨죽이고 기다리고 있다. 즉 기대하고 있는 중이야 라고 해석할 수 있죠. I'm holding my breath. 두 번째 예문은 I heard you had a job interview yesterday. How was it? 너 어제 면접 봤다고 들었어. 어땠어? I didn't make any mistakes. Well, I am not holding my breath. 나 실수 안 했는데 기대 안 해. 라고 해석할 수 있죠.
I'm not holding my breath. I'm not holding my breath.
마지막 예문 보면 I have a crush on Josh. 나 조시한테 마음 있어. He's not into you. 그는 너한테 관심 없어. Don't hold your breath. 이때는 기대하지 마, 즉 단념해 라고도 해석할 수 있죠. Don't hold your breath. 네, 그래서 단념하면 되죠. 그 다음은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싫어했던 과목, 바로 math에 관한 표현인데요. 생각해봐, think about이 아닌 이유와 답이 뻔하니까 한번 생각해봐 라는 표현이에요. 그 표현은 영어로 do the math 라고 말할 수 있는데 수학을 하다 라고 직역이 되죠. 내가 거의 말한 게 맞으니까 생각해봐 라거나 또는 이유나 답이 뻔하니까 한번 생각해봐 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어요. 예문을 바로 보면 They closed down their pizzeria. 그들은 문 닫았대. 그랬더니 B가 뭔가 아는 듯이 Well, the prices were cheap, but the food wasn't that good. You do the math. 가격은 쌌지, 근데 음식은 맛없었지? 뻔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문을 닫은 거지. 너무 이유나 답이 뻔하니까 내가 굳이 설명할 필요 없이 너가 생각해봐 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어요.
So you do the math. So you do the math.
생각해봐. You do the math. 그 다음은 조금 재밌어서 뽑아온 표현인데요. 친구가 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자라고 했을 때 넌 너답게 하고 난 나답게 하면 어떨까? 라는 표현이에요. 이 표현은 영어에서 How about you do you and I'll do me. How about you do you? 넌 너답게 하고 and I'll do me. 난 나답게 하는 거 어떨까요? How about you do you and I'll do me.
How about you do you and I'll do me? How about you do you and I'll do me?
그 다음 표현은 우리 왜 한국말로 밀당하다라는 뜻 있죠? 영어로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요? Play hard to get. 갖기 어려운, 즉 play hard to get은 남에게 관심을 끌기 위해서 더 관심 없는 척하는 그러한 뜻이 있는데요. 나 튕기고 있는 중이야 또는 나 일부러 빼고 있는 중이야. 문장 만들어 보면 I'm trying to play hard to get. I'm trying to play hard to get.
Because I'm trying to play hard to get. Because I'm trying to play hard to get.
예문을 보면 He's flirting with you. 걔 너한테 집적거리고 있다. I know. I'm trying to play hard to get. 알아. 나 지금 일부러 빼고 있어. 밀당하고 있는 중이야. You know how to play hard to get. 아, 너 밀당 좀 할 줄 알구나. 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 다음은 I'm not playing hard to get. 나 비싸게 구는 게 아니야. I'm not playing hard to get. I am hard to get. 나 비싸. 이렇게도 응용할 수 있다라는 거. 조금 주목이 올라가는 표현이지만 한번 읽어볼까요? I'm not playing hard to get. I am hard to get. 그 다음 표현은 한국말로 쪽팔리게 하지마 라는 뜻인데요. 이 표현을 영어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쪽팔리다 영어로 생각하시는 분 있죠? 바로 가볼게요. 일단 don't make me. 그래서 나를 뭐하게 만들지 마 라고 이용해 볼 건데 뒤에다가 blush만 붙여볼 거예요. Blush. Blush는 얼굴을 붉히다 라는 뜻이 있는데 don't make me blush. 나를 얼굴 붉히게 하지 마. 즉 부끄럽게 하지 마. 쪽팔리게 하지 마 라고 해석할 수 있어요.
Don't make me blush. Don't make me blush.
이 표현을 응용해 보면 예를 들어 내가 어떤 얘기를 했는데 상대방이 무안하게 얘기를 하면 너가 그렇게 말하면 내가 무안해지잖아. You make me blush. 넌 날 부끄럽게 만들어. 즉 you make me blush. You make me blush. 그래서 쪽팔리게 하지 마. Don't make me blush 라는 표현이었고요. 이 표현은 좀 재밌는데 우리 한국말은 발끈하지 마 라는 표현이에요. 우리 화가 나면 뚜껑 열린다고 하죠. 그래서 뭐뭐의 뚜껑을 날리다 라고 해서 영어에서도 비슷하게 표현하고 있어요. Blow one's lid. 이때 lid 대신에 top을 쓸 수 있는데요. 그래서 너 그렇게 발끈하지 마 라고 할 땐 don't blow your top. Don't blow your top.
Now don't blow your top.
Now don't blow your top.
어떤 친구를 이렇게 실실 약 올랐는데 친구가 화내니까 Don't blow your top. 발끈하지 마. 이런 나쁜 친구 되면 안 되겠죠. 그 다음 표현은 한국인들이 잘 모르는 표현이에요. 원어민스러운 표현인데 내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봐. Please put yourself in my shoes. 여기에서는 영어식 사고방식으로 이해하면 너의 자신을 내 shoes, 즉 내 상황을 비유하는 거죠. 내 shoes 안에 놔둬봐, 즉 내 입장을 좀 생각해봐 라고 해석할 수 있어요. Please put yourself in my shoes. 이 표현은 굉장히 원어민스러운 표현인데 알아두면 굉장히 유용하겠죠? Please put yourself in my shoes.
Put yourself in my shoes. Put yourself in my shoes.
I like my job. The pay is good, but my boss is driving me crazy. 난 내 일이 좋아. Pay도 괜찮고, 근데 상사가 날 미치게 해. 이럴 때 친구한테 내 입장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Please put yourself in my shoes.
What would you do in my place?
넌 어떻게 하겠어? 라고 만들 수 있죠. 그 다음 표현은 배부른 소리 하다 라는 한국말이에요. 이 표현을 영어로 나타내면 바로 중요한 건 high and mighty. 이때 high and mighty는 다른 사람보다 더 중요한 것처럼 행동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인데 여기서 배부른 소리 하다는 앞에다가 그쵸? talk만 붙여주면 돼요. Talk high and mighty. 그래서 배부른 소리 하다 라고 해석할 수 있고요. 앞에다가 act를 붙여주면 거만하게 굴다 라고 해석할 수 있고 반대로 거만하게 굴지 마. Don't act high and mighty.
Don't act so high and mighty, Alice. Don't act so high and mighty, Alice.
거만하게 굴지 마. Don't act high and mighty. Don't act high and mighty. 그 다음은 당신이 하자는 대로 할게요. 또는 당신을 따를게요. 라는 표현. 우리 follow를 생각하기 쉽지만 영어에서는 이 표현을 쓸 수 있어요. You are the boss. 직역하면 너가 사장이야. 즉 너가 하자는 대로 할게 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어요. 여자친구가 Honey, I prefer the romantic comedy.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Okay, you are the boss. 너가 하자는 대로 할게. 그래, 그 로맨틱 코미디 보자. 그래서 you are the boss
You're the boss. You're the boss.
라는 표현이었고요. 그 다음은 count your blessings. 너의 축복을 세다 라는 표현인데 이 뜻은 다른 상황에 고려해보면 상대적으로 내가 처한 상황에 대해서 축복받은 환경에 있다는 걸 깨닫고 하나하나 손꼽아가면서 그것에 감사하다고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인데요. I try to count my blessings every day. 나는 매일 가진 것에 감사하려고 해요. I try to count my blessings every day.
Count your blessings. Count your blessings.
제가 좋아하는 표현이기도 해요.
Count your blessings.
여기까지 한국말로 정말 궁금했던 영어 표현들 살펴봤는데요. 저는 초보 유튜버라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큰 힘이 되고 있어요. Okay, see you next time. Bye bye.